사사기 7장 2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7장 2절에서 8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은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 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등용 기준이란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등용 기준. 좀 시간이 지났지만 우리가 몇 차례 이 기드온에 관한 사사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리한 의미에서 이 기드온에 관한 말씀을 통해 이 시간 저희들 두 가지의 좀 결단을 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 결단은 하나님 보시기에 저희들이 잘 준비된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잘 준비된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 미디안이 벌이는 전쟁은 세속적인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이 전쟁은 분명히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어떤 군사력이나 또 무기 보유량으로 그런 승부의 관건이 되는 전쟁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지하여 치르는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이 하나님 자신에 달린 영적 전쟁임을 더 확실히 알려주시려고 지금 의도적으로 32,000명의 수를 300명까지 줄이고 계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이 말씀의 본문의 내용인데, 실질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제 엄선에 뽑힌 이 300명이 했던 일이 무엇이었을까? 지금 이제 300명을 엄선해서 지금 뽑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뽑혀서 했던 일은 한 손에는 나팔을 들고 또 다른 한 손에는 이 빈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있다가 신호가 오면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트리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였습니다. 7장 16절 17절 말씀 읽어보면, 7장 오늘 본문의 16절 17절 말씀에 읽어보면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라. 지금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한 손에 나팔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빈 항아리와 또 횃불을 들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 말씀에 보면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자, 기다리고 있다가 신호가 오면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외치는 것이 그들이 해야 할 전부였습니다. 자, 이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항아리 부수는 일, 또 횃불을 들고 소리 지르는 일, 이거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가 하지 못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정도 일을 시킬 정도면 굳이 물 마시는 자세까지 살피지 않으시고 그냥 앞에 앉은 순서대로 300명을 뽑으면 아주 쉽게 사람들을 뽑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바로 이러한 부분에 놀라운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항아리 깨는 것과 같은 이 사소한 일, 또 횃불 두고 소리치는 이런 단순한 일이라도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과는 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세요.
그 7장 4절에도 말씀에 보면요. 사사기 7장 4절 말씀에 보면 그 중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시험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왜 시험을 하실까? 하나님께서는 엄선하여 또 준비시키셔서 또 시험하셔서 선발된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본심을 우리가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이러한 등용 기준의 원리를 잘 깨달으셔서요, 잘 준비하는 우리 인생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동안 우리가 기도의 말씀을 통해 이 시간 결단해야 될 두 번째 부분은 첫 번째와 뭐 비슷한 관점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최선을 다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선을 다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기드온과 이 300명 용사들이 보여준 모습이 바로 그러한 부분이에요. 기드온과 300명 용사, 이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찌됐든 이들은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지금 300명의 용사로 뽑혔습니다. 32,000명에서 300명, 얼마나 대단한 그런 위치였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시키신 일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어떤 뛰어난 기술력이나 또 전투력을 필요로 하는 일이 아니라 단순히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부는 것이 사실 전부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뽑힌 300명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불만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들을 뭘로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시한 일을 시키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그들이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측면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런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가령 교회 주차 봉사를 한다고 우리가 예를 들었을 때 그 주차 봉사에 온 마음을 쏟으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들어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5절 말씀에도 그러한 부분이 강조되고 있어요. 신명기 6장 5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신명기 6장 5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기 6장 5절에 보면 거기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힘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이 힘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그 직역의 뜻은 무엇이냐면 성실함이에요. 성실함. 성실하게. 즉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모든 성실을 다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실을 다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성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기드온 300명의 용사가 그러했고, 또 하나님이시나 또 예수님께서는요, 이 성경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등용할 때 이 성실함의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제자들을 등용하실 때 어떠한 기준으로 등용을 하셨는가 하면 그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삼으실 때 장면을 보면요, 그 누가복음 5장 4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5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거기 보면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베드로의 모습을 두 가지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어부로서의 무능함입니다. 베드로의 직업이 어부였잖아요. 어부. 그러니까 고기 잡는 일이 천직입니다. 직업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어부로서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 이 고기를 한 마리 잡지 못했다는 것은 사실 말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어부로서 이 고기를 잡는 거 얼마나 능수능란하겠습니까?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오늘날로 치면 베드로는 무능한 실패인, 또 실력 없는 그런 직장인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이 베드로의 오늘 이 예수님과의 그 사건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의 모습이라면, 또 발견할 수 있는 이 베드로의 또 다른 모습은 무엇이냐면 이 우직함입니다. 우직함. 이 베드로의 무능한 부분이 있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또 한 부분은 이 베드로의 우직함이에요. 우직함. 지금 베드로가 비록 밤새 고기를 한 마리 잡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일을 묵묵히 행하는 이 우직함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다면 오늘 일진이 좋지 않나 보다 그러면서 아마 쉽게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근데 만약 베드로가 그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집으로 일찍 돌아갔다면, 오늘 고기 잡히지 않네, 오늘 날이 아니네 하고 포기하고 돌아갔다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밤이 다 지난 새벽에 베드로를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이 시간 깨달아야 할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저희들이 실패나 결핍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고기로 가득 채워져야 할 배에 고기가 한 마리 없는 그런 현실, 결핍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기다리면 비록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한 그 실패가, 그 결핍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만선의 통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어떤 현실이나 실패나 결핍이 아니에요. 정말로 오늘 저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패나 결핍이 아니라 영적 게으름입니다. 영적 게으름. 오늘 기드온의 300명 용사나 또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두려워할 것은 이 영적으로 내가 게으르지 않은가, 그 부분을 정말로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것이 현실이지만 그 열정이, 그 열망이 없어지지 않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있다면, 사명이 있다면 오늘 밤을 새더라도 이 일을 완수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영적 게으름을 좀 생각을 하면서 사도 바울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사도 바울을 택하셨을까? 사도 바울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을까? 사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분부하시면 예수님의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많은 제자들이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분부하시면 그 일을 제가 하겠습니다. 나설 사람들은 예수님의 주변에 사실 많이 있었어요. 굳이 사도 바울을 찾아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그에게 중대한 일을 맡기셨을까? 얼마나 사도 바울이 열정이 많았습니까? 그 열정으로 예수를 믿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할 정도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부분은 사도 바울이 왜 예수님을 믿는 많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핍박을 했을까? 그가 진리를 제대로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리만 그가 제대로 깨닫는다면 사도 바울의 그 잘못된 열심으로 하나님께 정말 그 누구보다도 충성하겠구나, 성실히 하나님의 일에 감당할 수 있는 인물로 그가 세워질 수 있겠구나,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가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요, 바로 이 성실함이 우리에게 있는가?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맡길 때 그 기준이 바로 이 성실함이다, 이 복음에 대한 열망이다. 우린 반드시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 이 게으른 많은 그리스도인들보다 아직 구원의 방주로 들어오지 못한 열심 있는 이 비그리스도인들이 만약 진리를 깨닫고 복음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더 크게 쓰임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일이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요. 오늘날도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강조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게으른 그리스도인의 자리는 너무나 위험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이 예수님을 향한 또 복음을 향한 이 열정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연초에 목사님을 통해 다시 일어나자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 또 일어나야 된다, 또 말씀의 교훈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나 주저앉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일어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러한 측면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바로 이 예수님을 향한 이 열망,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올 한 해 우리 광흥교회에 정말로 불붙듯 일어나서 하나님의 맡기신 사명을 참으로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하나님의 강한 용사로 삼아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것들이 또 귀한 사명들이 너무나 많은데 처음 사랑을 잊어버리고 또 처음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에 빠져 복음에 대한 열정과 열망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다시금 복음에 대한 희열과 또 열망을 회복시켜 주셔서 힘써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데 또 복음이 전파되는데 성실히 힘써 다해 충성 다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렇게 교회 건축업체가 새롭게 또 계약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또 저희가 넘어가야 할 많은 산들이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앞장서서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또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성전이 잘 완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는 어찌하든지 훼방하고 또 막으려고 하나님 방해하려고 할 텐데 저희들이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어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저희들의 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 순적하게 교회 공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또 건축 허가가 또 승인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